마흔다섯 살 늑다리 평범한 아재인 제가 오직 책이 시키는 대로만 해서 인생을 바꾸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성공한다면 여러분 중 누구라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우선 십만 유튜버가 될 겁니다. 왜냐고요? 그렇게 상상했기 때문입니다. 책 오백삼십삼 권 읽고 내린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책이 시키는 대로 하면 무조건 된다. 지금부터 저는 제 생각을 일도 섞지 않고 오직 책이 시키는 대로만 해서 구독자 십만을 만들 겁니다. 이게 되냐고요? 저도 궁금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책이 시키는 대로 할 것인가? 바로 상상하면 이루어진다는 책들의 법칙입니다. 상상하면 꿈이 이루어진다? 솔직히 미친 소리 같죠. 저도 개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훨씬 똑똑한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을 믿어서 잃을 건 고작 기도하는 시간뿐이지만 얻을 건 천국이다.
밑져야 본전인데 당첨금이 무한대인 복권이 있다면 안 긁어볼 이유가 있나요? 저한테는 그 복권이 바로 상상하면 이루어진다는 책들의 법칙입니다. 믿어서 손해볼 건 제로, 성공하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똑똑한 도박꾼이 되기로 했습니다. 이 법칙을 믿는 유명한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밤새도록 이야기해도 안 끝날 정도로요.
말하면 초자연적인 힘이 도와준다고.
이게 확언의 힘 중에 하나예요.
나가도 되나? 이거 시크릿이라고. 제가 믿는 저의 종교죠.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러면 그게 실제로 꿈으로 실현될 가능성 상당히 높아.
The rocket of desire out into the universe, and and you get it when
가능하고 말고가 아니야. 음. 원하니까 되는 거야. 음. 대조광이 되겠다고 내가 결정했으니까.
This is the law of attraction.
성공한 사람들은 다 썼다는 이 치트키. 저도 오늘부터 제 인생을 이 확률 게임에 베팅하겠습니다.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이 구독 누르고 증인이 되어주세요. 이십오 년이 끝나기 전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었다. 구월부터 만들었던 영상을 긴장되는 손으로 업로드했다. 하루가 다 지났다. 구독자 영 명, 조회수, 내가 조회해본 조회수가 전부. 더군다나 클래식은 저작권이 없는 줄 알았다. 클래식 관련 책을 세 권이나 읽고 고심하며 고른 배경음악이었는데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순간 저작권에 걸렸다. 알고 보니 클래식도 연주자가 새로 연주한 음원은 그 연주자의 저작권이 되는 구조였다. 초보 유튜버의 실수였지. 허무했다. 크리스마스 이브 사십팔 시간이 되어도 조회수는 내가 조회해본 것이 전부였고 댓글도 구독자도 없었다. 악플보다 무섭다는 노댓글, 노조회수. 삼 일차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 아침 산타클로스 대신 구독자가 찾아왔다. 한 명, 두 명, 세 명, 순식간에 스물여덟 명. 인스타 팔로워를 바로 역전했다. 조회수 칠백 회 돌파. 블로그를 십오 년 해도 못 본 조회수가 찍히는데 와, 기분이 정말 묘했다. 그런데 딱 이 기분 십육 년 만이다. 이천구 년 우연히 뉴스보다 자전거 도로 깐다는 말 한마디에 샀던 삼천리 자전거 주식. 아무 생각 없이 만 원에 샀는데 초심자의 행운이었을까? 그날 바로 상한가. 다음 날도 상한가. 투자금이 쥐꼬리만 했는데도 일 분마다 계좌 열어 확인하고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 이틀 동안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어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았. 물론 나는 고작 삼십 퍼센트 먹고 만 삼천 원에 팔아버렸지만 그 주식은 보란듯이 삼만 이천육백 원까지 날아갔다.
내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상한가였던 그 짜릿하고 쓰린 기억이 유튜브 조회수 칠백사십팔 회에 다시 떠올랐다. 밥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팠고 방실방실 웃고 다녔다. 오 일차. 그런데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 삼천리 자전거의 한여름밤의 꿈처럼 딱 하루 만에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버렸다. 이십육 일, 이십칠 일은 구독자가 완전히 멈췄고 조회수도 멈췄다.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내 심장도 멈춤. 아, 마흔다섯 살 아재가 만든 삼십오 분짜리 영상을 누가 보냐? 현타가 세게 왔다. 영상을 반토막 내서 다시 올리고 썸네일 갈아 끼우고 별짓을 다 했다. 구 일차. 그랬더니 죽었던 그래프가 다시 뛰기 시작했다. 구독자 마흔한 명, 조회수 천 회. 누군가에겐 별거 아닌 숫자겠지만 내 이야기를 천 명이나 들어줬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울컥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 구독자 오십 명을 마지막으로 이십오 년은 그렇게 지나갔다. 마흔다섯 살 아재가 십만 유튜버가 되는 기적, 상상하면 이루어질까요? 그 과정을 라이브로 지켜보시죠. 구독 누르고 탑승하세요. 나는 십만 유튜버다!